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하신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늘빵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먼저 버터 한 조각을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간 돌려줍니다. 돌리고 올게요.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간 돌려주었고요. 이제 좀 섞어줍니다. 이렇게 버터를 좀 녹여주었다면 아빠 숟가락으로 설탕을 한 숟가락 넣어줍니다. 더 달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숟가락을 더 넣어도 돼요. 저는 적은 양의 마늘빵을 만들 거라 버터와 설탕도 적은 양으로 한다, 하는 겁니다. 그럼 이제 아빠 숟가락으로 다진 마늘을 한 숟가락 넣어줍니다. 그리고 파슬리도 넣고 싶으신 만큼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열심히 섞어줍니다. 이렇게 다 섞으셨다면 미리 잘라놓은 바게트에다가 발라주도록 합니다. 네, 발라주시면 돼요. 바르시고 싶은 만큼 바르시면 되고요. 저는 마늘 그 소스가 좀 많이 적어가지고 최대한 소스를 아꼈었어요. 여러분은 적당한 양으로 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버터가 한 조각, 한 조각밖에 없어가지고 소스를 많이 못 만들었어요.
자, 이렇게 소스도 다 발라줬습니다. 그럼, 어, 이제 오븐이나 후라이팬이나, 어, 미니 오븐에 한 오 분간 구워주시면 돼요. 저는 미니 오븐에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따란 따란 딴 따따라따란. 자, 여러분, 이렇게 마늘빵을 다 완성했어요. 그러면 일단 제일 얇고 제일 작은 걸로 시식을 해볼게요. 음, 진짜 맛있어요. 음, 여기에 시원한 음료를 더해 마시면 정말 더 맛있겠죠? 완전 꿀조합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제 영상을 보시고 맛있게 마늘 바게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안녕!